아이고, 예, 우리 명희 누님이 어, 말씀해 주시니까 또 더욱 그 우리 대식이 형제가 어, 말씀하는 게, 말씀한 게 더욱 명백해지네요. 아, 제가 <clears throat> 하나님 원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 받으시리.
아멘.
주여 내 입술 열어 주만 찬송케 하옵소서. 주여 내 입술 열어 주만 찬송케 하옵소서. 예, 오늘 음, 대식이 형제가 사도 임명식, 딱 사도의 복음을 딱 얘기를 하니까, 아, 이 복음의 전사들 아닙니까?
아멘. 음, 아멘.
이 마지막 최종적 복음의 전사들, 그 사도 임명식을
음, 음, 아멘.
거행하는 날이었습니다.
음,
참 너무 신나고, 참 그, 저, 뭐야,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어, 저, 지성소 아닙니까? 그죠? 지성소 안. 근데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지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 자, 찢어졌다라고 성경의 기자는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대, 대제사장으로 대표되는 레위 지파가 사도들이죠, 사도들.
음,
근데 오늘날 이제 하나님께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를 발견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만민이 다 사도가 될 수 있는 사도 분향권을 주신 거잖아요. 할렐루야.
오, 아멘. <laughs>
이래야 평등한 거 아닙니까? 이래야 평등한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laughs>
누구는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들어가고 누구는 안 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음,
그죠?
그런데 그 어, 신약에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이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음, 음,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아, 오늘날 그걸 어, 우리 이제 마지막 복음의 전사들이 어떤 씨를 이제 받았냐. 우리 형제들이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는 예수를 내 운명으로 발견할 때, 다른 데에는 어디 발견될 데가 없어요.
음.
예수하고 발견될 데가 없어요.
아멘.
나하고 예수님하고 접점이 없어. 접점이 없어.
음,
근데 유일하게 그 접점, 돌아가신 그 자리, 그거는 뭐 너무 쉽잖아요.
아멘.
나도 죽, 죽으니까.
음,
순열이 누나가 막 거의 뭐, 어, 말씀하신 분 이분의 일 시간을 투자해서 개거품 멀고 말한 게 육체의 죽음이잖아요.
<laughs> <laughs>
고, 거기만 접점이 있다는 거죠.
아멘.
다른 데는 어떤 접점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야, 그러니까 만민이 대제사장이 되는 그 임명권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잖아요.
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참 너무 쉽고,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복음의 전사로서, 마지막 복음의 전사.
아, 아멘. 아,
저는 막 전사 이러면 막 없던 그 세포의 그 힘이 막 생겨요.
<laughs>
막 생겨. 제가 목사 어, 윤동영 통해서 인생은 흙이다 라고 할 때 정말로 정말로 기뻤어요. 정말로 기뻤어요. 그것 때문에 교회에 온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교회 와서 보니까 아, 내가 하나님에게 관리받는 흙이구나.
음,
그러니까 어, 흙은 흙이었는데 주인 없는 흙이었죠. 주인 없는 강아지, 그냥 방황하는 강아지였다는 거죠. 근데 교회로 내가 이끌림을 받으니까 아, 하나님이 관리하는 흙이구나.
음,
아, 내게는 주인이 있구나. 이걸 알게 됐죠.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속해서 인식을 계속 깊이 하시더니 이제 줄 거를 딱 주신 거죠.
음,
주, 돌아가시면서. 아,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내려오는, 못 내려오고 죽은 그 운명이 너다.
음, 음,
너는 앞으로 이거를 들고 모든 만방에 다녀라. 야, 결국 하나님은 모든 걸 집중해가지고 여기에 이르도록 참 너무 감사하고, 결국은 이게 하나님과 하나, 하나님과 어, 유무상통하는 그 자리 아닙니까?
음, 음, 아멘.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음.
없어요, 없어. 근데 요 자리를 마련돼, 요 자리가 마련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되는 사람이 됐잖아요.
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디에서 하나님과 원만한 거를 찾겠습니까? 어디에도 없어요. 어디에도 없어요. 참 오늘 어, 마지막 복음의 전사로 사도 임명식을 거행해 주신 우리 사도 박대식 형제를 감사하면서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아멘.